드디어 얘가 찾아왔습니다. 오늘 미니어처 할 게 아니라 오늘은 세월호 터진 뒤로부터 체험학습 안 가요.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은 체험학습 안 간 대신 작년부터 저희 학교는 과학 페스티벌을 하기로 했어요. 오늘 한 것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밖에서 들리는 소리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제가 앞으로는 미니어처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올릴 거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일단 여긴 저 책상이고요. 이렇게 있어요. 저 책상은 구경도 이렇게 아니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일단 제가 수업할 곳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저희 언니 침대인데 잘 안 보여요. 1층이라 저희 언니. 여기는 사다리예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저의 침대가 나옵니다. 저의 침대는 꽃무늬로 될 거예요. 현재 이렇게 스탠드를 켜놨고요. 이렇게. 이때쯤이면 저의 정보를 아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제 정보입니다. 이거는 과학 페스티벌 이거 오리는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이건 과학 페스티벌에서 만든 건데 우주예요. 지구본인데 여기를 이쑤시개 꽂힌 부분을 빼면요. 잠깐만요. 그러면 여기 우리나라가 있어요. 우리나라에 이쑤시개를 꽂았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를 여기 이게 여러분 이게 지구라 네, 잠깐만요. 고정을 시켜놨고요. 요거가 지구라 생각하시고요. 네, 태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게 우리 대한민국이고요. 이건 신경 안 쓰셔도 되고 이게 대한민국이고요. 여기 다른 나라가 다 적혀 있고요. 여기 대한민국이잖아요. 나쁜 뜻으로 꽂은 게 아니라 배터리가 없네요. 죄송합니다. 네. 나쁜 뜻으로 꽂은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이 꽂았습니다. 요 뒤에 이렇게 버튼이 있어요. 딱 하면 잠깐만요. 보이시죠? 불빛이에요. 이게 지구본이고 여기에 지금 지구를 가리고 있잖아요. 네. 네, 지구를 가리키며 불빛을 하고 있어요. 태양이. 그러면 이거 잠깐만요. 네. 요 태양이 요거를 이렇게 지구를 가리키고 있으면 대한민국은 아침이고요. 이렇게 지구가 돌잖아요. 이렇게 천천히 돌려보면 어느새 여기 다른 나라에 가 있어요. 그럼 다른 나라는 아침이고 우리나라는 밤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는 건데 그거 오늘 배웠어요. 그다음에 여기 우리는 뭐 배운 건 제가 다 해고시켜서 뭐 꾸며놨고요. 그냥 네, 일단 이렇게 했고요. 이렇게 잠잘 때 제가요 그거 잠잘 때 불 켜고 자요. 무서움이 많아서 그래가지고 했고요. 저희 집은 이렇게 생겼어요. 책이 엄청 많거든요. 이보다 꽃이 엄청 많아요. 다음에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있습니다. 네. 이 채팅 안 네. 일단 그러면 안녕. 지금까지 잉이었습니다.